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. 박자가 사분의 사 박자입니다. 그렇지만 처음에 보면은 팔 분 쉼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팔 분 음표가 세 개 나오지요. 네, 그래서 총 두 박자가 나와요. 그래서 못 갖춘 마디, 갖추지 못해서 못 갖춘 마디. 그 다음에 왼손은 이 분 쉼표가 나와서 두 박자 쉬고 가는 거. 네, 그래서 못 갖춘 마디는 약하게 시작하고 주 하나님에 가서 강박이 나옵니다. 자, 우리가 이 곡에서 배울 거는요. 어, 멜로디가요. 같은 음이 연거푸서, 그죠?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곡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피아노를 칠 때 반박자 똑같이 치다 보니까 어떠세요? 그죠? 너무 딱딱하죠? 네. 요럴 때는 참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이럴 때 어떻게 치시냐면 우리 음악 용어에 rubato라는 게 있어요, 여러분. 루바토. 자, 루바토, R U 루바토. 자, 루바토. 무슨 뜻이냐면 어, 기분을 살려서, 네, 이게 중요하죠. 기분을 살려서 그 자유롭게 템포를 어, 잡아주는 연주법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지만 너무 벗어나면 안 되고 자기가 그 안에서 그 기분을 살려서 그 부분을 좀 밀고 당기고 살짝 살짝, 네, 그렇게 해서 템포를 조금씩 자유롭게 연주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 내 마음 정확하게 하지 말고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, 마치 여러분들이 신앙속, 신앙속, 신앙송 하듯이 하시면 돼요. 네, 한번 피아노를 치지 마시고 시를 읽, 읊어보세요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. 네, 이렇게 시낭독을 해보시고, 자, 여, 물론 연습은 처음에는 박자대로 또박또박 해봐야 되겠죠. 네, 그런 다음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루바토를 사용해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, 계속 넘어가 가볼까요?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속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. 그 다음에 이제 좀 커지고 메조 포르테로. 자, 그 다음에 왼손이요. 자, 처음 나왔죠? 저 아래에 있는, 자, 우리가 전 시간에 끝에서 꽉 이렇게 마침표 찍어주셨죠? 요번엔 거꾸로 밑에 근음을 쿵 강하게 치고 올라오시는 거예요. 네, 그럼 소리가 아주 강하지, 강해지겠죠. 주님의 노. 자, 이거는 반드시 페달을 사용하시는 분만 하셔야 돼요. 페달이 없으면요, 딱 끊어져서, 예, 좀 그냥 차라리 이곳에서 그냥 코드를 짚어주는 게 더 좋아요. 페달을 사용하시는 분 한해서 꽝. 그 다음에 열 번째 마디 보세요.
자, 테너가 왼손을 보시면 테너음은 솔을 계속 네 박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는 미, 레, 미. 그래서 처음에 테너와 베이스를 한 번에 쳐주시고 엄지손가락을 계속 누른 상태에서 레, 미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솔을 계속 누른 상태에서 연주를 해주십니다. 자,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. 그 다음에 좀 작아져 볼까요? G코드 아름답죠? 그 다음에 세븐이니까 파를 더하고 그 다음에 액센트 강하게 치는 거 꽝. 그 다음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. 또 한 번 더 밑에 근음 치고 올라오시는 거예요. 여기도 두 파트로. 자, 그 다음에 D 마이너 세븐 여러분 레파라도예요. 부 칠화음인데 D 마이너 레파라죠. D 마이너 세븐은 세븐은 뭐라 그랬죠? 네 개의 노트로 돼 있는 거. 레파라에다가 일곱 번째 음 어디서? 레에서 D음에서 D음에서 일곱 번째 음인 C 도를 더해준 거예요. 그래서 레파라 도로 어, 만들어진 코드죠. 이거를 이렇게 조합을 자 이렇게 소리가 더 좋은 소리로 네, 짚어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첫 솔시레파, 그죠? 네, 이렇게 왼손은 솔레파, 오른손 시하고 파를 두 음을 해서 총 다섯 개의 노트를 쳐서 아주 크게 치시고 누른, 왼손 누른 상태에서 멜로디 시, 페르마타. 자, 또 마침표 찍습니다. 강하게 쳐, 어, 쳐주시는 게 좋겠죠, 이 노래는. 내 영혼이 찬양하 힘있게 내 꽉. 그 다음에 한 세 박자 하시고, 네, 뛸 때도요 여러분 마지막에 강하게 끝났지요. 그 다음에 손을 들을 땐요 팍 뛰세요. 스피드를 이렇게 확 들어주세요. 거꾸로 만약에 우리가 아멘 작게 끝나잖아요. 네, 그러고 손을 들 땐 여러분 살며시 들어주세요. 네, 이거 아멘 고요하게 하셔놓고 확 들으지 마세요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크게 끝났죠? 그러면 확신 있게. 그 다음에 작게 끝나죠? 노래가. 그러면 살며시 건반에서 손을 떼어줍니다.